스카이 워리어, 새로운 필살기를 발휘해!
2년 연속 스피너 대회 8강에 진출한 스탄이군.
날 알아볼 줄 몰랐는데 그래도 내가 완전히 이름 없는 선수는 아닌가 보네.
네가 왜 여기에 있는 거지?
그야 실험 대상이 되고 싶어서 왔지. 내 질문에 답 안 했잖아. 내 실력이면 실험 대상이 될 자격이 있는 거야?
미안, 문제가 좀 생겼어.
무슨 뜻이지?
몇 번 테스트해보니 실력이 부족하면 증폭기의 효과가 생각만큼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지.
그럼 8강 진출자도 실력이 별로라는 건가?
늦었으니 어서 집에 돌아가. 몇 번이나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어째서 증폭기를 장착한 후에도 여전히 나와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그렇다면 방법을 바꿔야 하나.
탑건스피너 발사!
우와, 데일! <laughs> 아침부터 혼자 연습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이제 스케이트보드장이 너희 집 건지 우리 집 건지 모를 지경이네.
아침에 일찍 눈이 떠져서 왔어.
오, 토마스랑 대결을 앞두고 있어서 잠이 안 오는 건가?
브라이언!
응?
맞아. 토마스를 상대로 이길 자신이 없거든. 하지만 반드시 이기고 말 거야.
응, 역시 데일 너다워.
어, 무슨 뜻이야?
에?
아,
승리가 최우선! 이게 네 신조잖아.
이번에 이기려는 건 좀 다른 이유가 있어.
어? 그래?
어.
뭐야, 저 녀석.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난 토마스가 조금은 이해가 돼.
어, 그래?
승부욕의 노예가 되어버려서 벗어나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는 거지. 예전에 나처럼 승부욕의 노예가 됐어. 토마스를 늪에서 벗어나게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대결에서 토마스가 이기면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을 거야.
데일, 네 마음을 나도 충분히 이해해. 브라이언, 에디, 우리 데일이랑 같이 연습하자.
연습에 내가 빠질 수 없지. 케빈, 왜 이제 와?
너희 왔구나.
<laughs> 데일, 유진이와 같이 널 찾으러 갔었는데 벌써 여기 와서 연습하고 있었구나.
서둘러 훈련하지 않으면 토마스를 상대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맞아. 지난번에 우리 셋이 힘을 합쳤는데도 이기지 못했잖아.
토마스를 상대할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토마스를 돕고 싶다고 했지만 이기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
머리 아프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열심히 훈련부터 하자.
응.
어딨지?
또 왔구나.
없네.
실력이 부족하면 욕심을 부려도 소용없어. 스탄, 넌 2년 연속 8강에만 머물렀으니 성장을 못한 거다. 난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아. 그런데 이젠 누구한테 테스트를 해보지?
데일아,
계속 연습했는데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열심히 하면 변화가 있을 거야.
스피너 기술은 아주 좋아. 지금 실력이면 나와 브라이언, 에디를 단번에 이길 수 있지.
어?
하지만 에너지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케빈과 유진이 연합해서 공격하면 이기지 못하는 거야.
역시 에너지에서 차이가 나는구나.
계속 훈련하면 에너지는 증가될 거야.
아니, 사람마다 에너지가 향상되는 방식에 차이가 있어. 모두 케빈 너처럼 느낌대로 훈련해서 나아지는 게 아니라고.
그래. 그럼 뭔가 효과적인 훈련 방법이 없을까?
맞다!
어?
내가 좋은 곳을 알고 있어. 에너지를 향상시키고 싶은 선수들을 위해 마련된 경기장이지.
어디 가는 거지?
<laughs> 바로 여기야!
어? 여기라고? 경기장은 어디에 있는데?
바로 이거지!
아? 아이, 농담하지 마. 이게 무슨 경기장이야?
<laughs> 기다려봐. 탑건스피너 발사!
여기에 이런 게 있었어?
<laughs> 나같이 여행과 스피너를 좋아하는 사람만이 이런 숨겨진 경기장을 알고 있지.
물이 스피너의 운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공격을 펼치려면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해야겠네. 우리 몸에 모래주머니를 달고 운동하는 것처럼 말이야.
<laughs> 무거운 걸 들고 운동하면 근육이 발달하는 것처럼 말이야.
브라이언, 내려와!
<laughs> 내가 근육 운동 시켜줄게.
됐어! 데일, 뭐하고 있어? 어서 시작해! <laughs> 내가 할 테니까 너희는 잘 지켜보고 있어.
그건 실수였어. 다시 할게.
에디, 나 좀 건져줘.
괜찮아, 괜찮아. 금방 마를 거야.
엔진이 무슨 탈수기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유진, 케빈, 너희들이 같이 해.
응?
유진아, 안 할 거야?
응.
왜 그래?
상대가 많을수록 넌 기술을 생각할 거야. 지금 넌 에너지에 집중해야 하니까 케빈이 제일 적합한 상대인 것 같아.
맞는 말이야. 케빈, 시작하자!
응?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물의 영향으로 에너지 손실이 일어날 뿐 아니라 미끄러지기 쉬우니 조심해서 공격해야겠어. 쉽지 않겠군.
스톤실드! 바로 그거야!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공격해!
케빈, 뭐하고 있어? 어서 충전해.
<laughs> 미안해.
물웅덩이를 피하기 위해 아이스 엣지가 중앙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어. 하지만 방어 반격형은 경기장 중앙을 차지하는 게 가장 좋은데 어떻게 하지? 스카이 워리어한테 맡길 수밖에. 탑건스피너 발사!
공격형이라고 해도 물에 닿으면 에너지가 소진될 수밖에 없어.
스톤실드 에너지가 소진되고 나면 그 다음부턴 기술 대결이야.
퓨리스톰, 네가 나설 차례야!
알았어!
탑건스피너 발사!
야, 너무 미끄러워. 아, 중심 잡기 힘드네.
퓨리스톰, 공격해! 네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자! 에너지를 방출해! 폭풍의 룬!
이제 맘껏 공격할 수 있겠어.
혼자 있고 싶어.
위로해줘야 하나?
아니, 데일의 성격을 잘 알잖아.
데일, 신인 대회에서 대결한 거 생각나?
왜 그래?
우린 몇 번이나 대결했잖아. 하지만 에너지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방출했지. 에너지를 전부 다 방출하지 않으면 대결을 멈추지 않을 것처럼 말이야. 그때를 생각하면 네 스피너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아직 다 방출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나보다 날 더 아는 것처럼 말하네.
어?
케빈, 다시 하자.
응?
시작하자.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데일아, 잠시 기술은 잊어. 기술을 생각하지 않으면 억눌려 있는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어.
스카이 워리어, 진작 알고 있었어?
그래.
이제 보니 나만 깨닫지 못하고 있었네. 탑건스피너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스카이워리어, 힘을 모아서 에너지를 방출해! 골드 윈드! 아, 이럴 수가.
저게 데일의 에너지?
난 얼어 죽기 싫어!
폭풍의 눈! 스카이워리어, 퓨리스톰! 힘내, 스카이워리어! 힘내, 퓨리스톰!
어? 진짜 얼음이야!
데일아, 너 새 필살기가 생겼어!
네 덕분에 새 필살기를 성공할 수 있었어.
<laughs> 역시 날 이긴 녀석은 다르다니까! 멋졌어! <laughs> 어떻게 성공한 거야? 정말 잘했어! <laughs> 잘했어, 데일!
실력이 눈에 띄게 성장하다니 놀라운걸.
<laughs> 최고야!
저 애들에게 증폭기를 사용하게 하면 오히려 성장에 방해가 될지도 몰라. 빨리 강해져라. 기대하고 있지. <laughs>
드디어 왔구나. 한참 기다렸다.
왜 이렇게 자꾸 고집을 피우는 거지?
나랑 대결하자.
좋아.
탑건스피너 발사! 발사!
탑건스피너 발사!
8강 진출자라고 무시했지? 지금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이미 여러 번 봤는걸. 탑건스피너 준비해! 끝내버리자!
뭐야?
실력이 여전하구나.
신인한테 지기 싫어!
어?
신인인 케빈의 기세가 만만치 않아. 하지만 그 녀석한테 지기 싫어. 신인한테 질 수 없다고!
네가 케빈의 대결 상대였어? <laughs> 이거 재미있게 됐군.
드디어 기다리던 데일과 토마스의 경기가 시작됐어. 두 사람은 우승을 위해서 치열한 대결을 펼치는데 결과는 데일의 승리로 끝이 나지. 데일은 토마스에게 우승보다도 스피너 플레이를 하면서 누리는 즐거움이 중요하다고 말해. 토마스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자신이 겪었던 일을 말해주는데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토마스가 우승에 집착하게 된 것일까? 다 같이 28을 기대해줘.